사랑하 주님 손 생명 주신 예수 버려진 나 찾아오셔서 내게 생명 주셨네. 씻긴 내 맘과 삶에, 씻긴 내 맘과 삶에 갈보리.
수년 전에 한 청년에게 긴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응급실에 있는 한 환자에게 복음을 전해달라고 하는 그 가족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밤 10시가 넘어서 응급실에 갔고 가보니 이제 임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환자실에 긴급하게 들어가서 그 임종을 앞두고 있는 그분의 손을 붙들고 기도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시라 하고 하였더니 그분이 꺼져가는 그런 그 호흡을 하면서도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그분이 임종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하루 혹은 이틀 정도의 여유밖에 없다고 의사가 이야기를 하였는데, 제가 중환자실을 영접을 하고 나오고 나서 5분 만에 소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그 가족들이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런 저에게 요청을 하게 된 것은 그분이 한국에 있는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족들은 전부 다 미국 하와이에 살고 있는 교민이었습니다. 하와이에서 살고 있다가 자기 남편이 말기암을 가족들에게 숨기고 그리고 고향에 잠시 다녀오겠다 하면서 혼자서 한국으로 온 것이었습니다. 한국으로 오고 한 2달 정도 되는 시점에 이제 돌아가신 건데, 한 달 넘게 그분은 고향 주변을 그렇게 이리저리 다니고 옛날에 살던 곳 그리고 부모님 집이 있는 곳 그것을 두루 다니다가 병세가 악화되어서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 의해서 병원에 실려왔던 것입니다.
가족들은 그것들을 몰랐고, 그리고 병원에서 그분의 신원을 파악을 해서 미국으로 연락을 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한국으로 왔던 것입니다. 한국에 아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병원에 긴급하게 목사님을 좀 불러달라 해서 저희 교회 청년이 마침 그 중환자실에 근무하고 있어서 제가 갔던 것입니다. 사람은 고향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의미구나 하는 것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고향 생각이 많이 납니까? 우리가 언제 고향을 가고 싶어집니까? 삶이 정말 힘들어질 때에, 마음이 울적하고 뭔가 공허하고 허무할 때에, 그때 고향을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떠나서 산 지가 아주 오래되었지만 고향이라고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 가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가보면 별것도 없거든요. 그런데 고향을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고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보고 싶어 하는 이유는 부모님이 거기에 계시기 때문이죠. 사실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고향도 잘 가지 않습니다. 매년 뉴스가 이제는 뭐 뉴스거리도 아닌데 매년 뉴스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올해도 연휴가 길지 않습니까? 연휴가 기니까 인천공항이 지금 미어 터진답니다. 해외로 여행을 가는 여행객들이 많아서 미어 터진답니다. 물론 부모님을 모시고 가는 그런 여행객들도 있겠지만 굳이 고향을 갈 이유가 없는, 부모님이 안 계신 그런 경우도 많이 있겠죠. 굳이 부모님이 고향에 안 계신데 고향을 명절에 찾아가는 것은 잘 있지 않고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명절이 되면 부모님을 찾아뵙는 거죠. 그러면 왜 고향과 왜 부모님을 그렇게 찾아뵈려고 하는 겁니까? 부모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자라고 어른이 되어도 부모님이라고 하는 의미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항상 잘못해도 뭐 때로는 꾸중하지만 그래도 용서해주고, 그래도 우리를 안아주고, 그래도 우리를 품어주고, 그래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가도 끝까지 내 옆에 남아있고 끝까지 나를 지지해주고 끝까지 내 편이 되어주는 분이 어머니 아버지죠. 끝까지 내 편이 되어주고 끝까지 나를 지지해주는 그런 분이 고향에 계시기 때문에 명절이면 찾아뵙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일에도 자주 자주 찾아뵙고 싶지만 우리의 일상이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명절이라고 하면 꼭 찾아뵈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내 편이 되어주는 부모님이, 어머니 아버지가 거기 계시고, 나를 품어주는 어머니 아버지가 거기 계시고, 그리고 고향 아닙니까? 그래서 명절이 되면 고향을 그리워하고 고향에 가려고 하고 그리고 부모님을 찾아뵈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강화도에 한번 지나가면서 강화도에 가면 그 탈북한 분들 거기서 그 북한을 볼 수 있는 그런 전망대를 마련해 놓고, 그리고 뭐 통일 전망대도 그렇고 그 연천에도 그렇지만 강화도에도 거기서 탈북한 분들이 명절에 고향에 못 가니까 거기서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또 북쪽을 보면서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분들은 거기서 명절에 세배를 멀리 계시지만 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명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명절이라고 하는 것은 내 편이 되어주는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 품에 한번 안겨보고, 또 고향이라고 하는 이 마음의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소에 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번 주에 우리가 지내게 되는 설 명절의 그런 의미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설, 추석 이런 명절 외에도 우리에게 명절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명절은 어떤 명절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명절은 어떤 명절인가 하는 것입니다. 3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명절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명절이 일주일인데, 일주일 동안 휴일인데 예수님이 명절 끝날에 그렇게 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 명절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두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는 진짜 초막을 하나 짓습니다. 자기 집 마당에다가 나무로 짓든지 뭐 나무 가지로 짓든지 또 뭐 해가지고 초막을 하나 짓습니다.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실로암 못에 가서 그 물을 떠서 와서 초막절을 지냅니다. 그러니까 이 초막절, 이 명절에는 물이 중요합니다. 이 물을 왜 떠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절을 광야 생활 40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지내는 절기가 초막절이거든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광야에서, 사막에서 물이 없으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셔서 이스라엘 그 사람들이 광야에서 40년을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우리가 살면서 물을 주셨다, 그것을 감사하면서 실로암 못에 가서 물을 떠가지고 초막절을 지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초막절을 지내기 위해서 물을 떠와가지고 그 물을 먹고 마시면서 그렇게 명절을 지냈지만 그 물을 먹고 마시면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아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물을 마시려고 하면 내게로 와야 된다. 그러니까 명절날에는 누구에게 와야 되느냐? 내게로 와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왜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명절이 지나가는 이 일주일, 초막절 일주일 동안 아무도 예수님을 찾지 않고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명절은 여러분, 우리가 명절은 부모님을 찾아뵙는 날 아닙니까? 명절에 부모님이 계신데 부모님을 찾아뵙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거는 불효지 않습니까? 어떤 특별한 뭐 일이 있다든지 특별한 어떤 사정이 없는 한 명절에는 부모님을 찾아뵙는 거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명절에 찾아뵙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기다려도 아무도 명절에 이스라엘의 참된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아무도 찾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전부 다 이 명절에 무엇을 합니까? 전부 다 이 명절에 자기 즐기는 것을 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합니다. 한 10년 정도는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이스라엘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간 그때가 마침 이스라엘의 초막절을 지내는 그 기간이었어요. 아무도 초막절을 제대로 지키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율법을 정말 철저하게 지킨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초막절에 하라는 거는 해요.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마당에다가 텐트 하나 지어놓고 거기다 나무까지 올려놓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거기에 그걸 만들어 놓기만 하지 아무도 거기에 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초막절 지금 이스라엘의 일주일 동안 전부 다 어디 가냐면요, 다 해변으로 갑니다. 해변으로, 지중해 해변으로. 거기는 저도 그 기간에 가보니까요, 그 해변에 사람들이 미어 터집니다. 우리 인천공항이 이 명절에 미어 터지듯이 명절인데, 초막절인데, 초막절의 주인이신, 명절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안 갑니다. 그렇게 그들이 명절을 지내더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드디어 명절 끝날에, 이 명절에 왜 너희들은 너희들의 부모이고 너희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찾아오지 않느냐? 왜 세상의 것으로 먹고 마시려고 하느냐? 왜 실로암 못에 가서 그 물을 떠서 먹고 마시려고 하느냐? 그것은 다시 목마르는, 그 물은 다시 목마르게 하는 물이고, 그 물은 다시 또 물을 떠서 마셔야 하는 그런 물인데 왜 거기 가느냐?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게로 오라는 겁니다. 명절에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날이라는 겁니다. 명절에는 우리가 고향을 찾아가듯이, 우리가 부모님께 찾아가듯이 명절에는 우리의 고향인 하나님께 나아가는 곳이고, 하나님 계신 곳에 나아가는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명절에는 우리의 고향인 성전으로 가는 곳이고, 그 성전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명절이 있지요. 우리의 명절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명절은 매주일이 우리의 명절입니다. 매주일 우리는 우리의 고향인 하나님이 계신 여기에 오는 것이고, 그리고 매주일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명절은 설, 추석 1년에 두 번밖에 없는데 주일은 1년에 52번이나 있기 때문에 뭐 한 번, 두 번 빠질 수도 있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명절이 매년 있지 않습니까? 적어도 추석과 설 두 번 정도는 우리가 빠지지 않고 부모님을 찾아뵙지 않습니까? 아니, 내년에도 설이 있고 내년에도 추석이 있는데, 아니, 올해는 안 갑니다. 올해는 뭐 찾아뵙지 않겠습니다. 내후년에 갈게요. 내후년에도 명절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한다면 부모님의 마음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여러분, 주일이 1년에 52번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도 있고 다음 주도 있고 또 그 다음 주도 있고 1년에 주일이 52번이나 있으니까 이번 주는 못 갑니다. 이번 주는 제가 좀 놀러 갑니다. 이번 주는 제가 좀 즐기러 갑니다. 이렇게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섭섭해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섭섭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명절에 아버지를 찾아오지 않는 자들에게 명절 끝날에 외칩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자들, 너희들이 물을 떠서, 목마르기 때문에 물을 떠서 지금 명절을 지키려고 하는데 그 물 말고 그 배에서 영생하는 물이 나오는 예수님께로 와라. 영생하는 물을 마실 수 있는 예수님께로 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는 이날이 명절입니다. 명절에 우리가 고향을 가지 않습니까? 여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향을 왜 생각합니까? 왠지 마음이 울적하고 왠지 마음이 허전할 때 고향 생각이 나고 고향에 가서 거기 가면 뭔가 편안하고 뭔가 위로를 얻는 것 같은, 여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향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지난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때로는 경쟁하고 때로는 염려하고 때로는 걱정하고 우리 그렇게 살다가 고향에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위로를 얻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주일마다 우리가 이 고향에 와서 고향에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하나님 아버지가, 부모님은 영원히 우리 편, 내 편 아닙니까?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힘든 우리를 다시 추스려 주시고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또 세상에 나가서 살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명절은 1년에 52번이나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명절에 우리 아버지를 찾아뵈면 우리 아버지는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반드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여러분, 요즘 초등학생들이 명절을 기다립니다. 특히 추석보다는 설 명절을 기다립니다. 왜 그럴까요? 예, 벌써 이렇게 웃으시잖아요. 벌써 웃는다는 거 다 이제 아시는 거죠. 예, 세뱃돈 기다립니다. 이모에게 세배하고, 뭐 고모부에게 세배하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세배, 딱 자기가 세배할 글을 해서 요 세배 내가 몇 번 세배하니까 얼마 정도 나한테 이번에 생기겠다. 딱 계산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명절에 가서 정말 할아버지 할머니께 세배드리고 친척들에게 세배드리고 관심이 없고 그냥 절 한번 하면 얼마, 요것만 생각하는 이런 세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른들이, 우리 초등학생들이 그런 생각으로 세배하는 걸 우리 모르겠습니까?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우리 손주들이 우리에게 세배하고 우리 그렇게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이놈 참 괘씸한 놈이네. 세뱃돈 받으려고 세배하는 놈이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렇게 해도 우리 조카들에게 세뱃돈 주고 손주들에게 세뱃돈 주고 우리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명절마다 1년 52번 있는 명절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예배 드렸으니까 하나님 복을 주셔야지, 세뱃돈 주셔야지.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아니, 나에게 예배를 드려야지, 나를 경배를 해야지, 복받을 생각을 해. 괘씸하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명절은 우리가 설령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이 명절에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면, 명절에 세배를 드리듯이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속셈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에게 세뱃돈을 주듯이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날이 오늘이고 매주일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세뱃돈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자유케 하네 주의 자녀라 하시. 다시 한번 독생자 예수, 독생자 예수 자유케 하네 주의 자녀라 하시. 아버지 집에, 아버지 집에 거할 때 주의 자녀라 하시. Who the Son set free, Who the Son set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